자, 이렇게 할 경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그입니다. 오늘은 튜닝샵 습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튜닝샵 이 층으로 가시면 작업판이 있고 브이아이피나 씨이오나 엠씨 두목으로 전환하면 습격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은 공개 세션이든 초대 세션이든 모두 가능하며 현재 기준으로 총 여덟 가지의 습격이 존재합니다. 작업판에 보이는 세 가지 작업 중 하나를 선택하고 준비 작업 두 개를 완료하면 피날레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준비 작업은 카지노 준비 작업과 동일하게 참여가 아닌 현재 있는 세션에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죽더라도 미션만 완수하면 클리어가 가능하죠. 다만 아쉬운 점은 팀원이 피날레 보상받을 때 오만 달러밖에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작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아무 작업이나 선택한 후 밖으로 나가 새 산타를 통해 작업을 취소하시면 이처럼 작업이 변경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피날레를 진행할 때 이처럼 차고로 들어가 차량을 꺼낼 수 있는데 이를 이용해 라메사 기준 여기 보이는 삼삼일 서플라이 차고를 구입할 경우 아주 가까운 곳에서 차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날레 진행할 때 이처럼 마크투를 꺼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버그이고 언제 막힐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제스터를 구입합니다. 평판으로 할인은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는데 자세한 건 다음 영상인 평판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할인을 못 받았기 때문에 백구십칠만 달러를 주고 구입하였습니다. 이 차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이처럼 루버에 들어가시면 뒤쪽에 방탄을 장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대로 업그레이드만 해놓으면 기본으로 제공하는 세산타의 차량이 아닌 풀 업그레이드한 차량을 선택할 수 있고 실제로 보면 뒤쪽에 철저히 무시한 채 공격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판 레벨을 올리면 지원 조직을 이용할 수 있는데 딱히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파트로 들어가서 적을 제거하고 엘리베이터 키를 얻은 다음 주차장으로 가 적을 제거해 여기 보이는 차를 타고 나간 후 기다리다 보면 세 개의 위치를 표시해주는데 이 세 개 중 아무 곳이나 가서 그곳을 이탈하면 첫 번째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마크투가 있으신 분들은 옥상으로도 갈 수 있는데 옥상으로 갈 경우 들키지 않은 상태에서 접근은 가능하지만 결국 엘리베이터 키를 얻기 위해서는 싸울 수밖에 없고 주차장의 경우 점착폭탄을 이용해 빠르게 제거할 수도 있지만 차에 불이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금고 코드 같은 경우 공항에 있는 경찰 헬기를 훔쳐야 합니다. 경찰을 죽이지 않고 헬기를 훔쳐도 별이 뜨기 때문에 안전하게 죽이시고 타시면 됩니다. 그 헬기 방향 그대로 공중으로 띄운 후 날아갑니다. 저 긴 건물 사이가 경찰을 따돌린 후 가야 할 도착 지점이기 때문이죠. 도착 지점까지 날아가다 보면 웬만해서는 별이 떨어지게 되고 아파트 주차장으로 가서 이 키를 누르시면 아무리 빠르게 날아도 급정거하며 스캔 모드로 전환됩니다. 헬기를 직접 멈출 필요가 없단 얘기죠.
여기서 이렇게 생긴 파란 차량을 스캔하면 되는데 자세히 보면 유일하게 안에 사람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발각 위험 게이지가 오르지 않도록 미행하시면 됩니다. 미행을 하지 않고 미리 도착 지점으로 갈 경우 일정 거리가 멀어졌다면 임무를 실패하기 때문에 반드시 따라가야 합니다. 따라가다 보면 호텔에 도착하고 은행 점장의 바람 피는 장면을 사진에 담아야 합니다. 스캔 모드로 전환시켜 여자와 함께 있는 정장을 입은 정장을 입은 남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처럼 찾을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X키를 연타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세산타의 연락을 기다리라는 메시지가 뜨면 튜닝샵으로 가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찾았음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보통은 노란 범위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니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 이처럼 진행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피날레를 시작하게 되면 무기를 고를 수 있는데 허슬러를 선택했습니다. 각각의 무기 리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날레마다 효율 좋은 총은 있지만 무엇을 선택하든 큰 차이가 없었고 개인적으로 모든 습격에서 허슬러를 이용했고 이씨오 작업에서만 명사수를 이용하였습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자동차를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제스터 차량이 있기 때문에 제스터를 선택했지만 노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를 선택하든 관계없습니다. 임무가 시작되면 노랑 핑 포인트로 가서 세워두셨던 차를 타고 핑 포인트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숫자 누르는 곳에서 이 키를 눌러 카드를 긁어주셔야 합니다. 사람 인원수에 따라 다르지만 솔로는 두 개만 배치됩니다. 어느 쪽으로 훔치든 관계없고 금을 모두 담거나 도중에 그만둘 경우 경보가 울리게 됩니다. 반대쪽을 마저 담거나 오고 있는 경찰을 제압하고 담으셔도 됩니다. 이처럼 다 죽이셨다면 엘리베이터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기다리면 두 명의 적이 나오는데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천천히 죽여주시면 됩니다. 이 이후부터는 아주 천천히 한 명씩 제거해줍니다. 그 후 왼쪽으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간혹 차가 오른쪽에 있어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실 경우 왼쪽보다 적이 많고 레펠까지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설령 도주 차량이 오른쪽에 있다고 해도 가지 마세요. 왼쪽으로 나가시면 경찰도 별로 없고 쉬워 보이지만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숨어있던 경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이렇게 뒤쪽에서도 한두 명씩 공격하기 때문에 앞뒤를 경계하며 적을 제거하셔야 합니다. 이 앞에 있는 적들만 제거하시면 다 끝난 겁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경찰차를 타고 원래는 도주 차량 쪽으로 가야 하지만 이처럼 그냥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이동수단이든 전달만 하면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길을 배우세요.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헬기를 탈 수 있습니다. 헬기만 타면 난이도 자체가 완전 낮아지기 때문에 이 이유는 아주 쉽죠. 영상을 끊지 않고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직까지 헬기 루트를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이처럼 헬기를 타고 핑 포인트까지 가다 보면 알아서 별이 떨어지게 되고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금액을 보면 그렇게 크진 않지만 두 배 이벤트 땐 굉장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건 팁이랄 건 없지만 굳이 이 차량을 타고 갈 필요 없고 일반 차량으로도 가능합니다.
Don't say nothing to the guard.
가기 전에 미션로우 경찰서를 찍은 후에 핑 포인트로 갑니다. 핑 포인트에 도착한 후 차량을 바꿔 타고 첫 번째 핑 포인트에서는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 두 번째 핑 포인트로 가실 때 이처럼 후진으로 핑 포인트를 찍습니다. 릴디가 나올 때쯤 주변에서 공격을 시작하기 때문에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후진 주차를 한 것이죠. 이제 아까 찍어줬던 미션로우 경찰서로 가시면 됩니다. 쫓기는 상태에서도 이처럼 넘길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적을 제거하신 후 튜닝샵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미 경찰서로 간 릴디가 말을 하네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엔 보이지 않지만 교도소가 있는 곳입니다. 푹 들어간 부분을 찍고 핑 포인트로 갑니다. 그럼 적들이 있는데 적들을 대충 제거한 후 트레일러를 훔치면 되는 미션인데 보통 이렇게 근처에 있는 트럭캡을 이용하지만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팬텀 웨지가 있으신 분들은 차를 보관하고 팬텀 웨지를 부른 후 팬텀 웨지로 트레일러를 끌고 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다 밀고 나갈 수 있죠. 목적지를 미리 찍어 놓은 이유는 경찰을 따돌린 후 도착해야 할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주변에 산들이 많기 때문에 근처에 별을 뗀 후 전달하시고 H를 길게 눌러 트레일러를 분리한 후 떠나시면 됩니다. 총 같은 경우 뭘 사용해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방탄구루마로 바꿔가면 정말 쉬운 임무가 되겠지만 일반 차량으로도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핑 포인트로 가시면 교도소로 넘어갈 수 있는 경사로가 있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넘어가신 후에 쭉 갑니다. 바로 앞에 경찰이 나오는데 죽이세요. 구역의 해골마크적 두 명을 제거합니다. 죽인 후 그대로 돌아주세요. 그럼 막다른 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기다리면 호상차가 나옵니다. 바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운전기사를 죽여줍니다.
그 반대편으로 호송차가 나올 때까지 쭉 돌아줍니다. 호송차가 보이면 그 앞에 있는 골목 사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해골마크 적을 제거합니다. 왔던 길로 되돌아 호송차를 지나 쭉 갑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패널을 파괴하면 문이 열립니다. 여기서 두 개를 동시에 파괴해줍니다. 파괴하는 동안 릴디는 제 차로 옵니다. 이제 핑 포인트로 따라가시면 되는데 핑 포인트로 따라가다 보면 카지노를 지나게 되는데 이쯤에서 내려가시면 하수구가 있습니다. 하수구를 이용해 별을 떼주세요. 별을 떼는 목적지로 데려다 주시면 됩니다. 제법 간단하죠? 고열폭탄 같은 경우 이동수단을 탄 상태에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방탄구루마나 마크투를 탄 상태에서 먹고 튜닝샵으로 전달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위치를 파악한 후 먹고 빠르게 나... 날아가면 됩니다. 신호방해 같은 경우 핑 포인트에 있는 차량으로 가서 가방을 챙긴 후 가까운 뒤로 가서 신호방해기를 설치해야 하는데 씨씨티비에 걸리든 말든 설치합니다. 이 씨씨티비는 범위 내에 있어도 괜찮지만 범위 내에 있는 상태에서 방해기를 건드면 별이 붙는데 이 별이 붙으면 다음 장소로 가더라도 별을 떼지 않으면 진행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별이 붙든 말든 방해기를 건드리는 이유는 나머지 방해기는 생성기를 통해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보시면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호방해기는 각 은행에 있는 신호가 어느 은행에서 울리는지 경찰이 모르게 하는 것인데 별반 차이가 없어서 생략합니다. 실제로 모든 방해기를 시간 안에 설치했는데 차이는 미미했죠. 피날레에서는 거의 총을 쓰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선택하든 관계없습니다. 피날레가 시작되면 이 순서대로 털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뒤는 방해기를 해놓았기 때문에 번개 표시가 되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은행으로 가시면 지명수배 카운트가 시작됩니다. 저 시간이 끝나면 경찰이 오게 되는 거죠. 현금을 모두 담고 차를 타고 다음 알파벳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아시는 분들은 뒤쪽으로 넣습니다. 빠르게 내릴 수 있고 빠르게 탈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슬슬 경찰이 오는데 중요한 건 은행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하고 은행에 들어가 볼게요. 경찰이 바로 앞까지 와 있지만 들어오지 않습니다. 폭탄을 설치하는 동안 다음 장소로 미리 찍어 놓으면 좋습니다. 돈을 계속 담고 있어도 지도상에 보시면 경찰들이 안에 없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F로 훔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주차했지만 최대한 가깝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나올 때 멀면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숨 한 개가 남은 상태였고 죽은 후에는 은행 주변에 경찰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쉽게 끝낼 수 있었네요. 이제 경찰을 따돌려주고 핑 포인트로 가시면 끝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방해기가 경보 시간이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왼쪽은 한 개만 완료했고 오른쪽은 모두 완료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둘은 관계없습니다. 추적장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조금만 기다리면 크루세이더 차를 훔치라고 합니다. 이걸 군사기지까지 타고 가야 하는데 상당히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차를 탑승할 경우 별이 뜨지 않은 채 군사기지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군사기지 내에 격납고가 있을 경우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없을 경우 별이 바로 뜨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아무튼 군사기지의 운송 차량을 찾으면 사진을 찍으라고 하는데 이건 멀리서도 충분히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추적기를 붙일 경우 들키지 않고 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싸리 들키고 하는 편이 빠릅니다. 여기에 보이는 각종 차량들을 이용할 수 있고 최소 방탄구루마나 마크투로 오기 때문에 주변을 정리한 후 추적기를 붙여도 되고 아무것도 없다면 탱크를 방패 삼아 이작본에 접근해 추적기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군사기지를 떠나 경찰을 따돌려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사실 군사기지에 격납고가 없더라도 마크투나 방탄구루마가 있다면 돌파해서 주변을 정리하고 추적기를 붙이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주변에 카고밥도 이용할 수 있으니 그걸 타고 도망가셔도 되고 레이저를 이용해 도망가셔도 됩니다. 공중이동수단이 별떼기에 좋기 때문이죠. 여기선 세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해커에게 들켜 따라가는 방법. 해커가 집으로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서 세 명의 적을 제거하고 유에스비를 챙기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 방법 같은 경우 적들이 따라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해커를 제거하는 방법. 해커를 제거하고 지갑으로 훔치시면 됩니다. 이때 별이 뜨는데 마크투가 있다면 해볼만 합니다. 해커를 따라가는 시간이나 별을 떼는 시간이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이 경우 해커 집엔 적은 없지만 따라간 거와 동일하게 적들이 따라옵니다. 마지막으로 몰래 따라가기입니다. 사진은 볼 필요 없고 오토바이를 찾으시면 됩니다. 가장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미행인 것도 모르니 아주 천천히 움직여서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방법이죠. 다만 좋은 점은 집안에 적이 없다는 점과 밖으로 나가도 적이 출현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만약 마크투로 들키지 않고 갈 예정이라면 유도로 비유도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이 피날레 같은 경우 저처럼 개조차가 아니라면 최소 방탄구루마 정도는 꺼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작본 내구도를 깎아야 하는데 적들이 방해하기 때문이죠. 만약 버그가 막힌다면 적어도 뒤쪽에 저처럼 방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기는 명사수를 선택해 점착폭탄을 이용해도 좋지만 총으로도 충분히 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 있는 데까지 깎으면 이작본이 멈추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나중에 나오는 적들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주변을 정리해줍니다. 그 후 내려서 이적분에 들어갑니다. 해킹을 해주고 안에 있는 두 명의 적을 제거하면 끝납니다. 이제 모든 상자를 수색해 물건을 챙겨줍니다. 다 챙기고 나오면 아까 남겨뒀던 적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의뢰인에게 전달하면 끝납니다. 제조실 위치 같은 경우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조금만 기다리다 보면 세산타가 슬램밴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 위치로 가서 적을 제거한 후 차를 타고 클럽하우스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뒤쪽에 문이 열리고 로스트 엠씨 복장을 얻을 수 있고 들키지 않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위에 나온 내용처럼 너무 오래 머물면 발각되기 때문에 그냥 뛰어다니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슬램밴을 이용하지 않고 갈 경우 앞마당에 있는 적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그 후 안으로 들어가면 상당히 위험한데 이처럼 밖으로 나가 스낵을 채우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 층으로 가서 적을 제거한 후 가방을 챙기고 일 층으로 내려와 사무실 안에 있는 금고를 따고 장비를 챙기시고 튜닝샵으로 전달하시면 됩니다. 들킨 상태이기 때문에 적들이 쫓아옵니다. 반대로 가방이 아닌 금고부터 털어도 되고 들키지 않은 상태에서는 적들이 쫓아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금고 같은 경우 사무실 안에 없을 때가 있는데 반대편에 사무실이 몇 개 더 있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면 있습니다. 가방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운반 방법 같은 경우 폭주족을 기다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처럼 그냥 제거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 후 사진을 찍으면 세산타가 트럭캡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다른 쪽에 경찰이 지키는 팬텀 웨지가 있는데 피날레 하는데 큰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트럭캡을 타시거나 팬텀 웨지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트럭캡을 탄 후 핑 포인트만 확인한 다음 그쪽으로 가서 팬텀 웨지를 부르시면 됩니다. 가끔 이렇게 트럭캡이 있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이 녀석으로도 가능하죠. 팬텀 웨지는 자기 이동수단이 있으면 부를 수 없기 때문에 보관하신 후에 부르시면 됩니다. 팬텀 웨지를 넣을 경우 모션은 이렇게 뜨지만 나중에 피날레 할 때 경찰들이 지키고 있던 팬텀 웨지로 변해 있습니다. 피날레 같은 경우 이 아래에 있는 제조실부터 순서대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피날레는 정말 간단합니다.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볍게 끝내고 제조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처럼 안에 적이 있는 경우 표시가 뜨는데 있어도 딱 한 명만 있기 때문에 가볍게 죽여주시고 폭탄을 설치한 다음 다음 제조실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마지막 제조실까지 가서 폭탄을 부착하고 나가면 트럭캡 위치를 알려주고 트럭캡을 타고 다음 위치로 갑니다. 여기서 살짝 위험할 수 있으니 천천히 가시는 게 좋지만 스낵에 여유가 있다면 스낵으로 뻐기며 연결한 후 핑 포인트로 가시면 됩니다. 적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기름 탱크 체력은 여유가 많습니다. 열차 인벤토리 같은 경우 부두로 가면 멀지 않은 곳에 옷이 있기 때문에 입고 갑니다. 왼쪽부터 수색하는데 그냥 제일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을 수색하는데 제일 안쪽 위에 있습니다. 그 튜닝샵으로 가면 끝나게 됩니다. 시간표 같은 경우 기찻길로 가서 왼쪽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열차 사진을 찍어주시고 내린 후 브레이크 실린더를 찍어줍니다. 안되면 확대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 반대쪽 기찻길로 갑니다. 여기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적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 관제탑으로 올라가 시간표를 훔치고 튜닝샵으로 전달하시면 됩니다. 이 피날레 같은 경우 명사수를 선택해 점착폭탄을 이용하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핑 포인트를 찍으면 저 멀리서 기차가 오는데 브레이크 실린더 네 개 모두 점착폭탄을 부착합니다. 그중 한 개만 남기고 모두 터뜨립니다. 그 후 계속 기다리다 보면 터널이 나오는데 기차가 터널 안으로 들어가 밖으로 나갈 때쯤 폭파시킵니다. 이 상태에서는 헬기를 무시할 수 있고 소수의 적만 제거하며 클리어가 가능하죠. 하지만 터널까지의 거리가 꽤 멀기 때문에 바로 모두 터뜨려서 기차를 세우는 게 더 빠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헬기부터 제거합니다. 그 후 기차에 남아있는 적들을 뒤로 가며 차례대로 죽입니다. 그 다음 세산타가 보낸 컨테이너 번호를 찾습니다. 번호를 찾으면 우선 문만 땁니다. 물건을 챙기면 바로 헬기가 출현하기 때문에 나머지 한 개를 마저 따고 먹고 또 먹고 핑 포인트로 가시면 됩니다.
Once you got 'em all, hit the road. K on you.
참 신기했던 것은 모든 컨테이너를 열어보았는데 여기엔 외계인 알도 있고 막 우라늄 같은 것도 있고 미술품도 있었습니다. 아지트 위치 같은 경우 해당 핑 포인트로 가면 헬기가 있고 헬기가 도착할 때까지 따라가시면 됩니다. 위치에 도착하셨다면 마크투를 타신 분들은 주변에 차가 있다면 차를 타고 없다면 차를 불러냅니다. 그 다음 벙커 입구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기다리면 배라지가 나오는데 뺏어야 합니다. 마크투로 미사일 잘못 날렸다가 한방에 날아가기 때문에 편하게 차로 하는 거죠. 배라지를 뺏은 후 튜닝샵으로 전달합니다. 방어 같은 경우 시간 내에 이 세 가지 모드로 훔쳐서 전달하는 미션인데 이 셋 중 한 개만 전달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선택해 전달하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제일 가깝고 이동 중인 차량은 인서전트 픽업인데 마크투를 타셨다면 굳이 훔치실 필요 없고 이쪽으로 가셔서 적을 제거하고 나이트 샤크를 타신 후에 대공방어를 연결한 후 전달하시면 됩니다. 따지고 보면 마크투 기준으로 거리가 가장 가깝고 가장 좋은 녀석입니다. 전달한 후 생성기를 통해 나갔다 들어오시면 완료 처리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가 더 있었죠. 이 차는 무기 차량인데 어떤 건지 보여드리기 위해 훔쳤습니다. 이번 피날레 같은 경우에도 스낵이 좀 들기 때문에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벙커에 들어가서 천천히 왼쪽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며 하드를 입수합니다. 첫 번째 하드,
With this shit, y'all.
두 번째 하드, 세 번째 하드, 마지막 네 번째 하드. 그 후 벙커로 나갑니다. 이제 차를 타고 엘리시안 섬으로 가시면 됩니다. 핑 포인트로 가시면 이쪽에 아까 준비 임무 방어에서 훔친 녀석들이 있습니다. 아까 주유소에 있던 차는 이처럼 미니건과 알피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incident pickup을 훔쳤다면 여기에 있었겠죠. 하지만 혼자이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는 거죠. 차를 타고 애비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여기서 적을 맞이할 겁니다. 이렇게 타고 오는 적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저는 나이트 샤크와 연결한 상태로 싸웠지만 꼭 분리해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대공방어가 가림막이 크기 때문에 인픽보다 잘 막아줍니다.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았다면 집 안으로 들어가 하드를 삽입해줍니다. 그 다음 대공방어를 타고 오는 적들을 모두 제압해주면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적들이 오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젠 나머지 적들이 차를 타고 직접 가서 제거해줍니다. H를 길게 누르면 분리할 수 있습니다. 후 애비에게 돌아가면 끝나게 됩니다. 방어 준비 작업을 아예 하지 않아도 애비가 있는 집안에서 천천히 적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창문은 벽 개념이기 때문에 총알이 들어오지 않아 입구만 확실히 막아주면 되죠. 하지만 가장 좋은 건 방어 준비 작업 중 한 개를 완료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미니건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타격감이 더 좋았달까? 이 준비 작업 같은 경우 이 밴을 이용해 들어갈 경우 들키지 않는데 이 범위만 피해서 들어오면 안전합니다. 모든 경찰들이 밖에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 컨테이너 사무실 안에 설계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령 들킨다고 해도 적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반 차량으로도 충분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다음 핑 포인트로 가시면 지하로 가라고 나오는데 그냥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인테그리 아파트 근처 지하를 이용해 보셨다면 여기가 어딘지 알 수 있죠. 이 범위 내에 입구를 찾아야 합니다. 누가 봐도 수상하게 카메라가 달려있죠. 여기가 입구입니다. 그 이후 지역을 떠나면 임무가 끝나게 됩니다. 이 준비 작업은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다 죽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요원이 나오는데 마저 죽이고 보안증을 회수하고 튜닝샵에 전달하시면 됩니다. 이 피날레 또한 스낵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꽉 채워줍니다. 그리고 차는 이렇게 세워둡니다. 나갈 때 편하기 때문이죠. 엄폐한 상태로 천천히 나아갑니다. 여기까지 와서 이벤트 씬을 보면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뒤에도 적이 출현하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무사히 나가면 도망가야 합니다. 이렇게 차를 세워둔 이유를 아시겠죠? 밖으로 나가면 다음 핑 포인트가 생깁니다. 이 주변에서 제조법을 찾으셔야 하는데 삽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삽이 보이죠? 그럼 이 앞에 땅을 파서 제조법을 획득한 후 전달하면 끝나게 됩니다.
드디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튜닝샵 습격 공략을 모두 마쳤습니다. 끝으로 습격을 완료하면 이처럼 쿨타임이 있는데 말로는 다시 수락하려면 잠시 기다리라고 하지만 GTA5 하루가 지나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GTA5 하루는 사십팔 분입니다. 그 이후에도 잠금이 되어 있다면 세션을 옮기시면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두 배 이벤트를 한다고 했을 때 앞서 소개해드린 노동조합, 교도소, 은행 작업을 번갈아 돌려주시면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튜닝샵으로 전달할 때 이동수단 그대로 들어가면 이 층으로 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물론 타고 온 이동수단 밖에 배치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누가 죽일 수 없다 했냐?